자, PSS 4-9를 보시면 지금 must not과 don't have to가 있는데 이 must not은, 자, 동그라미 보세요. 자, must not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나타내고요. 자, don't have to는 뜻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선생님이 다시 옆에다가 필기를 할 테니까 잘 적어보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가 앞에서 must는 해야만 한다는 뜻이라고 했죠. 해야만 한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뭐로 바꿀 수 있느냐? 바로 have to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요. Have to로. Have to로. 자, 그런데 만약에 이 must에다가 not을 붙이잖아요. Not을 붙이면 해서는 안 된다예요. 그죠? 해서는 안 된다인데 이게 특이하게 have to에다 not을 붙이면 don't have to인데 이런 뜻이 해야만 한다가 아니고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다시 한번, 위에는 must랑 have to가 뜻이 똑같아요. 해야만 한다예요. 해야만 한다. 그런데 부정은 뜻이 달라져요. Must not은 해서는 안 된다. 금지인데 해서는 안 된다. Don't have to는 할 필요가 없다. 해서는 안 된다는, 자, 바로 강한 금지예요. 강한 금지. 강한 금지고요. 할 필요가 없다. 이거 뭐야? 안 해도 돼. 불필요. 불필요. 약간 뜻이 다릅니다. 미묘하게 달라요. 위에 거 must와 have to는 뜻이 똑같은데 해야만 한다는데 must not과 don't have to는 뜻이 달라진다. 자, 요거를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한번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보시면, 자, you must not be late. 자, be late for 하면 지각하다죠. You must not be late for school. 너는 학교에 지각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고요. She must not go out now. 너는 she must not go out. 그녀는 외출하면 안 된다. Now, 지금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don't have to 하게 되면 they don't have to hurry. 그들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되고요. 진수 doesn't have to move. 진수는 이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To 수원, 수원으로 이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practice 15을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must not 또는 don't have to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했는데 다음 쪽에 문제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쪽을 보면 자, 지금 여기 쭉 나와 있죠?
자, 그러면 1번에서 수진이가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나는 장면이 있었는데 여기 1번 문장 볼게요. 자, 뒤에 문장 보세요. She doesn't work today. 자, doesn't work 네모 쳐보자. She doesn't work today. 그녀는 오늘 일하지 않습니다요. 그럼 1번에서 수진 뭐예요? Get up early. 수진이는 일어날 필요가 없다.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수진은 she기 때문에 she죠. she기 때문에, 자, she기 때문에 우리가 수진일 때는 바로 뭘 쓰느냐? She doesn't, 자, doesn't 쓰죠. she일 때는 doesn't have to. 수진 doesn't have to. 수진 doesn't have to get up early. 수진이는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She doesn't work today. 그녀는 오늘 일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답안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또 들어가겠습니다.